지난 삼월 일본은행의 역사적 금리 인상 뒤에도 엔화 가치는 계속해서 떨어졌습니다. 한 달여 사이에만 엔화는 달러에 육 퍼센트 가까이 하락했고 달러-엔 환율은 육 퍼센트 넘게 뛰었습니다. 지난주 일본은행 사월 통화정책회의는 엔화 약세에 가속도를 붙였습니다. 예상과 달리 일본은행이 엔화 가치를 떠받치려는 어떠한 매파적 신호도 시장에 전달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미 연준 금리 인하가 미뤄지게 생겼고 그래서 달러가 너무 강하기 때문에 일본은행 금리 인상은 앞당겨질 것 같다고 시장은 내심 예상했지만 일본은행은 오히려 정반대 신호를 내비쳤습니다. Fed independent. 연준이 어떻게 하든 달러가 얼마나 강하든 일본은행은 당분간 지극히 완화적인 금리 인상 행보를 고수하겠다는 입장을 재확인했습니다. 그래서 엔화 가치는 더 가파르게 떨어졌지만 일본은행은 별 걱정이 없는 듯해 보였습니다. 일본은 오히려 인플레이션이 다시 너무 빠르게 되떨어지려는 징후를 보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유럽중앙은행 이씨비도 연준에 종속되지 않는 독립적 금리 인하 행보에 나서겠다고 거듭 강조하고 있죠. 하지만 일본은행과 달리 이씨비는 Fed dependent일 거라는 진단이 많습니다. 유럽은 인플레이션이 여전히 너무 높기 때문에 유로화가 너무 약해지고 수입 물가가 너무 오르는 걸 감당하기 어려울 거라고 보는 겁니다.